여기가 조수 1, 2 써놨네요.
안녕하세요. 제주 사는 애월부부입니다. 제주에서의 하루는 언제나 바람과 함께 시작합니다.
조수리 1, 2 쪽에 있는데 유명한 한양동 뷔페 식당입니다.
오늘 날씨는 오후에 비가 온다고 하네요. 이날도 평소처럼 느지막이 눈을 떠서 한식 뷔페로 유명한 한양동 식당으로 향했습니다.
여기 지금 줄 쫙 서 있죠?
소문난 집이라서 한 번은 가봐야죠.
11시부터 시작을 하는데
저기 보이는 차들이 벌써 식사하러 온 차들입니다.
벌써 줄이 쫙 서 있습니다. 아마 11시도 안 되네. 늦어가지고.
다들 정말 부지런합니다.
한양동 식당 11시부터
옛날 집을 개조해서 식당으로 쓰고 있는 것 같습니다. 조금 일찍 와서인지 사람은 생각보다 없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이곳은 관광객들한테 소문이 나서 항상 붐빈다고 하네요. 치킨이 정말 맛있었습니다.
식당인가 보네.
수육도 잡내 없이 부드럽고요.
앞쪽에 있습니까? 아,
나쁘진 않았는데 갑자기 가격 인상이 10,000원에서 12,000원으로 조금 당황했습니다. 사실 저희 취향은 아니었습니다. 상해식당이라고 하는 한식 뷔페가 있는데 저희한테는 그곳이 더 만족감이 높았습니다.
네. 오늘은 과식을 하지 않을 겁니다. 파김치하고 김치.
사람들이 붐비는 식당 안에서 조용히 자리를 잡고 앉았을 때 옆자리 손님과 우연히 이야기를 하다 저희 채널 이름을 아신다고 하면서 서로 대화를 했습니다.
좋을까?
바로 근처 청수리에서 농어촌 민박을 하신다고 육지로 가기 위해 매물로 내놓았는데 부동산 경기 때문에 팔기가 쉽지 않다고 저희한테 하소연을 하시네요.
소야도 담아주고 이만큼 담아줬고, 갈치도 나옵니다. 계란도 있네.
그런데 하필 그 매물이 저희가 자주 보던 정말 마음에 들어하던 그런 매물이었습니다.
또 닭튀김이 있네. 참. 갖다 놓고 다시 될 것 같은데. 편쪽에도
지금 전국적으로 불안한 부동산 경기 상황 때문에 집 매매가 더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여기는 닭 좋아한다고 닭튀김을 많이 가져왔네.
예전 같았으면 바로 임자가 나타났을 정도로 예쁘고 관리도 잘 된 집인데 조금은 안타깝네요.
시설들은 옛날식 진짜 저도 좀 먹어보겠습니다.
어실리가 있다. 그때
사람들이 이렇게 많네요. 조금만 늦게 왔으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 조금만 늦게 왔으면 줄 서가 먹을 뻔했다.
어. 아니, 이렇게 많이 올 그 정도의 집은 아닌 것 같은데.
그래, 내가 먹어보니까
그지? 어, 성인식당이 훨씬 나은데, 나는?
저희가 간 상해식당이 좀 훨씬 나은 느낌 드는데,
음, 음. 돈도 많이 좀 올라가지고.
돈도 올랐어.
음.
그냥 소문나서 그런 느낌 드는 거야.
그러니까 10,000원이면 나는 여기 12,000원 주고 저리 줄 설 정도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아, 몰라, 우리 기준인가?
저희한테 펜션 구경시켜 주신다고 하셔서 집 구경도 하고 커피도 마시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쁘긴 이뻐 진짜.
세상 인연은 정말 내일을 알 수가 없네요.
마을이 좋네. 마을이 정말 이쁘네 여기는.
이러니 죄짓고 산다는 게 힘든 거겠죠.
아, 여기네.
같이 한번 집 구경 해보실까요?
마을이 왜 이리 좋아요?
아, 여기는 진짜 여기 장로님이 막 귤이라든가 야채 엄청나게 줘요.
네.
여기는 텃세 그런 게 없어요.
아, 그러니까 마을이 들어오면서 너무 좋아가지고 영상 본 거보다 더 아늑하고 좋은데?
예. 예, 훨씬 좋아요. 그리고 이게 이 감나무가 단감이에요.
네.
엄청나게 열려요.
아, 우리 집 감나무는 참 뿌띠하다.
이거 단감, 이거 단감.
옛날 집이니까
예쁘게 돼 있네.
예, 그냥 예, 이거 이렇게 돼
좋습니다.
아, 샤워기도.
있어가지고
어머,
좋은데.
여기 되게 좋네.
아니, 여기 숙박하고 싶겠는데.
그 가격이 싸더라.
요렇게 해가지고 방이 두 개 있네.
두 개 있어요.
한 개 있고.
예, 저희가 5명 기준이고 더 이상은 안 받고 화장실이 두 개.
이 펜션을 하고 싶은 분들이었으면.
뭘 달라고 다. 화장실 두 개고 쓸 때는 아주 저기
이거 그냥 실거주를 해도 될 판인데.
안 오더라고.
예.
이렇게 뭐라 그러지? 건너뛴다고 그러나? 예,
여기다 이 주방 공간 봐, 이거.
엄청 큰데.
엄청나게 커요.
그러니까 지금 딱 들어오자마자 느낌이.
거실 공간 봐봐. 거실이 엄청 큰데.
아, 이게 31평이에요.
아, 단층으로 31평인가?
31평. 아, 이게 다.
예.
그래.
이게 1박에 얼마 받습니까?
저희가 15만 원에서 20.
그게 비수기 때는 한 15만 원 받고 성수기 때는.
예, 작년에는 뭐지? 그러니까 이뻐요, 이뻐.
아, 예쁘게 돼 있네.
예, 진짜.
영상 본 그대로네. 지금 비가 철철이 옵니다. 아이고, 하귤나무 보세요.
예, 그리고 이게 막 가을에 여기 한강 막 진짜 여름이면 여기 지금 꽃 필라고 엄청나게 이게 지금 저기 됐잖아요.
네.
어떤 분이 이거를 임대해가지고 여기다 커피숍을 한다고 그랬어요. 뭐냐면 여기서 쭉 해가지고 자리 놓고 이렇게 딱 보면,
그러니까 그거죠.
예, 저기니까 여기다 쫙 놓고 커피숍을 누가 한다고 <laughs> 했었어요.
아, 여기 선룸 참 좋다.
그러니까.
예, 이게, 예, 마당이 진짜 이쁜 편이에요.
쉽게 그러지 않은데.
나 혼자 있으니까.
아,
창이 이래 열려가.
예.
빛을 다 살렸네.
예, 살린 거예요.
안방이 엄청 넓네요.
예, 들어보세요.
방도 엄청.
<laughs>
아, 안방이 엄청 넓구나.
아, 여기.
예, 화장실이 양쪽으로 열리게 돼 있어요.
예,
예,
아,
괜찮더라, 확실히 보니까.
저쪽으로 이렇게. 예. 예.
이게 영상 보는 것도 훨씬.
여기 사는 사람들은 저기까지
하귤나무가
이 하귤나무 이거.
큰 거 있잖아요.
자기 영상 보면 하귤나무 탐냈다 이가. 이 하귤.
예, 저 다 떨어졌어요.
다
난 진짜는 실거주를 하면서 이거 가볍게
요거 하나
예, 요거 하나만 해도 내가 볼 때는 한 많게는 400.
운영하고. 네.
장미를 되게 많이 심어놨다. 장미 마을로 갈라니까.
아.
제주도에서 우연히 만나신 저기 예쁜 집을 가진 사장님하고 <laughs> 하소로커피 다시 왔습니다. <laughs> 우리가 애정하는 하소로커피. 정말 멋지고 이쁜 집을 지어놨는데 사정이 있어가지고 육지로 가고 싶은데 요즘 경기상 여의치 않아가지고 참 고민이 많으신 분입니다.
실제로 보니까 정말 탐난다.
실제로 보면 더 이쁘고 진짜 아내 말대로 탐납니다.
아메리카노.
노란 잘 먹다.
거기 앉으세요.
여기
2층 비어있으면 2층 갔을 건데.
정말 좋아. 한 테이블에 오픈하게.
저 인테리어 해놓은 거 보면 참.
여기 밖에서 보면 창고잖아. 커피까지, 맛있는 커피까지 얻어먹고.
깨끗하게 하고 갔더라고. 그다음에 그런 데다가 청소기로 밀고까지 갔더라고.
그런 사람도.
있죠.
아, 그리고 화장실이 한쪽 이렇게 두 개잖아요.
예.
근데 하나만 쓰고 갔어.
어.
감사합니다. <laughs>
이렇게 맛있는 거 얻어먹어도 되나?
아유, 뭐야, 아니에요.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제가 오히려 오늘 시간 때워서 감사하니까. 고사리도 와이프가 캐라고 그랬는데 참 저기 올해 고사리 좀 꺾을까 그랬더니 꺾지 말래. 아, 그냥 쉬래. <laughs> 이거 드세요.
네.
저는 약간 당이 있어서 안 먹는 편이에요.
아, 예, 알겠습니다.
제가 두 분을 위해서 드렸어요.
그래. 배부르다.
회 파는데요?
순오름?
순.
수노름.
어, 미영이네.
미영이네가 바다 쪽 앞쪽에 있다면 뒤쪽인데 이렇게 있는데 자기 건물이고요.
아,
미영이네보다 훨씬 나서요. 미영이네가 고등어 유명하잖아요.
고등어 쌈밥. 예.
근데 나는 너무 회를 조금 주더라고.
아, 여기 미영이네 근처네, 그죠?
네, 미영이네 근처에.
순오름.
음,
8일날 갔다 11일 나오는데 그 이후에 저한테 전화하세요. 내가 사드릴게요.
아, 아닙니다. <laughs> 저 뭐 얻어먹었으니까 나중에 제가
<laughs> 아니에요.
그래서,
사드리죠.
이거 뭐 만찬.
만찬.
만찬,
예.
만찬국수.
만찬국수라고 있어요.
이 고기국수 한번 먹어보려고. 이 고기국수는 진짜 왜 다른 것들은 웬만하면 저희 입맛에 맞는 걸 찾았는데
예.
고기국수, 열고기국수.
고기국수집을 못 찾았거든요, 지금 아직까지.
우리 집에서 가까워.
여기는 한림에 있는 좀 허름해 보이죠? 수원 육묘장입니다.
육묘장.
지금 아내가 꽃 사러 왔습니다.
꽃 사러 왔어요.
전에 봉주루 화원보다 규모가 비슷하거나 약간 다르네.
공주를 하고는 도매는 아니고, 도매, 여기는 육묘장.
여기는 도매만 하는 데입니다. 여기 그냥 하우스에 갖다 놓고 다 키우고 있는 곳이에요. 저희 회장님이 이렇게 여기 돌아다니면서 꽃 사는데 재미를 붙여가지고 이제 꽃순이라 불러요. 꽃순이.
너무 이쁘다. 아이, 예뻐.
두 개?
일단, 아니, 그걸 가져와야 된다, 바구니.
꽃 하나에 한 1,000원씩 하나? 700원, 1,000원. 그러니까 이 채송화, 이런 채송화가 있어?
채송화 하나 사시.
채송화 한 2개 정도 더 사고 이제 집에 가보겠습니다. 제가 덜 핀 것들 사가지고 꽃 피는 걸 보고 싶어 합니다. 지금 아직도 미련이 남아서 계속 둘러보고 있습니다.
이 보트의 건 2,000원이에요. 예, 2,000원? 예, 이거는 1,000원. 아.
저렇게 화분처럼 생긴 포트는 1,000원 다 받아가 2,000원. 요 까만 거는 1,000원입니다. 땅에 심을 거니까. 저희는 땅에 심을 거라서 1,000원짜리
이 채송화는 1,500원.
맛집도 가보고 우연한 인연도 만나고 예쁜 꽃도 사고 게다가 의심했던 비도 내리네요.
플러스에 소속했답니다. 예. 여기서 집에 가서 쉴 겁니다.
마당에 심어둔 꽃들과 나무들이 엄청 좋아하겠습니다.
내비게이션은 계속 떠들고 있습니다.
오늘도 예상치 못한 하루 일들을 보내고 어서 집으로 가서 편안하게 쉬겠습니다.
꽃 좀 사고 커피도 마시고 빵도 먹고.
오늘 하루 즐겁고 행복하셨길 바랍니다. 그럼 저희는 이만 가볼게요. 다음에 봐요. 안녕.
시작은 미약했지만.